특종김기자가간다. 이번에는 아 그래도 그 우리 우리나라 트로트계 그 영원한 배터리 홍진영, 홍진영 씨가 참 요새 좀 안 됐습니다. 예. 물론 뭐 미, 미운 우리 우리 새끼나 뭐 그다음에 홍진영 양이 활동하던 거에서 지금 다 내려놓고 자숙의 길을 걷고 있는데, 또 어, 또 그러면서도 또 좋은 일을 했어요. 뭐 삼천만 원인가 어디 뭐 도네이션 하고. 그런데 이제 빛은 좀 발했죠. 홍진영 씨가 잘 나갈 때 그렇게 했으면 아 홍진영 괜찮아 이랬을 텐데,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하고 그다음에 자숙해야 되는 과정에서 그렇게 도네이션 한 게 별로 빛을 발하지 않았고, 면체, 면피용이냐 이런 뭐 또 그 루머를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지금 안 나오다가 또 이번에 그 뭐 구정 특집에 에이아이하고 홍진영의 그 대결 모두가 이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찬반양론이 많은데 그건 뭐 오래전에 기획했다고 하고, 그래서 많은 부분을 좀 편집을 해서 최소한의 그 자료만 나갔다고 하는데, 아 저는 참 홍진영 양이 괜찮은 가수로 봤어요. 데뷔 때부터 뭐 그 알지만, 그러면서 또 아 진짜 한 소속사와 오래 열심히 잘했고, 저는 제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미국 뉴욕에 있었는데, 스티브 잡스가 그 아이패드를 딱 파는 날 맨하탄 가서 줄을 서가지고 아이패드를 그때 한 천이백 불인가 주고 샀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이제 그거를 맨날 보는 게 뭐냐면 한국의 무슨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한국 영화를 다 보고 드라마를 보고, 그래서 그 드라마 영화를 다 봤어요, 제가 매일 밤. 그래서 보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뜬 게 그 홍진영 양이 그 무명시대 때 나온 그 사이다라는 프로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홍진영 양이 아주 각계각층의 그 역할을 하면서 그 우문현답, 그 다음에 마이동풍, 그 다음에 엉뚱한 리액션, 아 이런 걸 아주 너무 재밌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홍진영 양이 나온 걸 다 봤어요. 그러고 오니까 사랑의 배터리라는 노래를 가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친구 참 재능 있네. 그런데 역시 잘하고, 또 내가 몇 번 만났는데 아주 시원시원하게 말도 잘하고, 아 그래서 참 좋았는데 그 소속사하고 문제로 그렇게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소속사하고 그런 문제가 불거지고, 내가 그때도 예언을 했어요. 홍진영은 앞으로 가족회사를 차리고 자기 회사를 차려서 직접 할 것이다. 뮤직케이 권창현 대표하고는 이제 찢어지고 그렇게 할 것으로 나는 생각을 한다라고 했는데, 홍진영 양은 안 한다고 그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 미국에서 그 홍진영 양을 공연하자고 해서 이제 만나러 갔어요. 논현동에 갔더니 아 거기 뭐 일 층에는 커피숍을 하고 이 층은 홍진영 사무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홍진영 매니저하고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벌써 그런 거를 나는 짐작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렇게 사무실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결국은 루머가 돌기 시작한 거죠. 홍진영 박사학위가 가짜다. 그런 루머는 그 측근에서 나오거나 항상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사면초가, 그 다음에 여태까지의 그 인기를 쌓았던 게 사상누각이 아니었나. 모래 위에다 집을 짓지 않았나. 연예인의 그 앞날은 nobody know, nobody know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Nobody know. 인기는 진짜 파도와 같이 쫙 왔다가 파도와 같이 싹 사라지는 게 인기입니다. 그 와중에 홍진영 양이 섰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선배고 홍진영과 진영이 양하고도 인맥이 있고 여러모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홍진영 양은 지금 조용히 자숙하는 편이, 그 다음에 그 대학교에서 박사학위 과정에 이렇다 저렇다 왈가왈부할 것 없이 반납해서 반납하고 조용히 자숙의 길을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홍진영, 그렇다고 그 홍진영이 어디 갑니까? 사랑의 배터리, 뭐, 어? 따르릉 따르릉, 뭐 내가 네 누나야. 그 누나가 어디 가겠습니까? 그 누나 절대 어디 안 갑니다. 나이가 먹어도 누나고, 그 노래 대한민국 국민 가슴에 깊이 박힌 노래, 뇌리에 깊이 박힌 노래 어디 안 가니까 푹 쉬십시오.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 박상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 박상철도 저하고 뭐 계속 전화를 하고, 이번 신정 때도 전화가 왔더군요. 아니, 포크레인 기사 시험 봤는데 떨어졌대. 어머니 산소를 잘 정리하기 위해서 포, 포크레인을 지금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수 활동 이십 몇 년 하는 동안 어머니 산소를 잘 돌보지 못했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 기가 막히더래요. 그래서 엄마 이런 거를 참 하려고 포크레인을 배우고 조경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엄마가 산소를 잘 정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상철이도 연예계 요만큼도 미련 없이 자숙의 길을 걷고 있고 산사에 가서 마음을 달래고 어, 그렇게 한다고 저한테 계속 연락이 옵니다. 그런데 저도 박상철 기사를 자꾸 이렇게 하기보다는 잘 있으면 되는 거지. 그거를 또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한다는 거는 제가 용납치 않고, 상철이하고 저하고 인터뷰하고 제가 막 상철이를 질타하고 자숙의 길을 가라, 모든 걸 내려놔라 했던 게 한 오십만 조회가 되는데 어, 너무 겁이 나서 제가 닫아놨었습니다.
상철이가 대한민국 가수로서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가수고 앞만 보고 걸어온 가수인데 그 뒤안길에 가정사가 그렇게 문제가 있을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가정사 때문에 박상철 군이 받는 스트레스는 어마어마하게 받았다고 하더군요. 물론 연예인들이 인기가 있다 인기가 떨어지면 그 받는 스트레스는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래서 저 젊은 가수들은 그런 것 때문에 자기 목숨을 던지는 경향도 있고, 그래서 인성교육이 충분히 돼야 되고, 홍진영 양은 제가 볼 때 국보급 가수입니다. 이미 국보급 랭킹에 들은 가수라 뭐 일 년, 이 년 좀 쉬고 좋은 일 하면 어때요? 좋은 일 하더라도 안 알려지게 진짜 하면 그 안 알려지게 하는 일이 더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더 빨리 갑니다. 예. 홍진영 양 그 명심하고, 우리 그 언니 선영 씨 좀 같이 좀 많이 좀 운동도 좀 하고 그래서 선영, 진영 자매가 다시 나오고 또 엄마 최 여사님도 나오고 또 해서 다시 이렇게 복귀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꼭 저는 빌어마지 않습니다. 꼭 그날이 올 겁니다. 홍진영 씨 전혀 서, 서글퍼하지 말고 섣불리 생각하지 말고, 그 다음에 작사도 잘하고 작곡도 잘해요. 그러면 이제 이 당시에는 작사 작곡도 하고 또 많이 이렇게 어려운 이웃을 많이 돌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게 서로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자, 홍진영 다시 컴백하는 그날까지 특종김기자가 예의 서치하고 있겠습니다. 아비백.